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한국인들이 어려움을 느끼는 영어 발음 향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인들이 영어를 발음할 때 흔히 겪는 어려움이 무엇인지 좀 더 자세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는 자음의 차이입니다. 한국어에는 영어의 F와 P 소리 또는 V와 B 소리, 그리고 R과 L 소리를 영어처럼 명확하게 구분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모음의 차이입니다. 영어는 한국어보다 훨씬 더 많은 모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마지막 자음 발음입니다. 한국어는 단어 끝에 오는 자음을 간략하게 발음하거나 잘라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받침 발음이 약화되는 경향 때문이죠. 반면에 영어에서는 단어 끝의 자음을 명확하게 발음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음절 강세와 리듬입니다. 한국어는 음절 단위로 시간을 맞추는 음절 박자 언어인 반면 영어는 강세가 있는 음절에 맞춰 시간을 조절하는 강세 박자 언어입니다. 영어 발음을 향상하기 위한 첫 번째 전략은 어려운 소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모든 소리를 동시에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자신에게 특히 어려운 소리들을 식별하고 집중적으로 연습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마지막 자음 발음에 신경 쓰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부분 중 하나이므로 특히 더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단어 끝의 소리를 과장해서 연습해 보세요. 세 번째 전략은 영어 모음을 마스터하는 것입니다. 영어 모음은 한국어 모음보다 훨씬 다양하고 미묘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음쌍을 가지고 꾸준히 연습하세요. 네 번째 전략은 영어의 리듬과 강세를 연습하는 것입니다. 영어 발음의 핵심은 단어 개개의 정확성뿐만 아니라 문장 전체의 멜로디와 흐름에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쉐도잉 기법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쉐도잉은 듣기, 말하기, 그리고 발음을 동시에 향상시킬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입모양 훈련입니다. 정확한 발음은 혀와 입술의 미세한 움직임에서 시작됩니다. 영어 소리들은 한국어 소리와는 다른 혀와 입술의 위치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각 소리마다 정확한 입모양과 혀의 위치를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전략은 피드백을 받는 것입니다. 혼자 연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분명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앱들이나 온라인 튜터 또는 언어 교환 파트너를 통해 여러분의 발음에 대한 피드백을 받아보세요.